오늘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나니. 아멘. 이 말씀을 준비한 것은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환난도 겪고 고통도 겪고 이러는 사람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어, 우리가 고통을 받는다는 게 꼭 우리 잘못만은 아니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게 합당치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게 그럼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건가? 항상 인생을 살다 보면은 고난이 오고 어, 그게 뭐 가정에 의해서든 본인의 잘못에 의하든 아니면은 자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직장 문제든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있어요. 제가 있는 상태에서 그걸 어떻게 해결할 건가라는 그거가 참 고민이잖아요. 답도 안 나오고 어, 기도해도 응답도 없는 것 같고 하나님 전혀 나의 고통에 응하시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그냥 음, 무심하신 분 같은 그런 느낌을 가면서 갖고 우리의 고통은 계속 커지고 우리 마음만 썩어져 뭉그러지는 그런 상황인데 이 말씀이 그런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요엘서 이 장의 앞부분은 뭐냐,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다라는 여호와의 심판이 나왔다라는 거가 이제 이 장 일 절에서 어, 십일 절까지 이렇게 결국 하나님이 치시겠다라는 어떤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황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난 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뭐 환경적으로 쳐서 아닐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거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그 여호와 날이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럴 때 하나님이 제시한 방법입니다. 돌아오라는 얘기죠. 그 후에 이 돌아오기만 하면은, 어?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히 내리시고 그 다음에 심지어 영을 내려서 젊은이들은 예언을 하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고 이상하는 그거가 뒷부분에 나와요. 그래서 요 가운데 이제 우리가 이걸 하길 원하는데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이건 뭐냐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되게 회개하는 모습이 이 옷에 재를 뿌리고 옷을 찢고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하나님은 그거에 지쳤어요. 형식적으로 하는 거, 그리고 매일 반복되는 거, 이런 걸 하지 말고 그 마음을 찢으래요. 마음을. 하나님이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하는 거는 너 자신이 변해야지, 외적으로 그냥 옷을 찢는 거는 하나님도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무 많이 속았기 때문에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외적으로 하는 그거는 하나님도 이제는 신물이 났습니다. 하나님에게 돌아오는 그 마음도 그야말로 마음을 찢고 뭐냐? 변하지 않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걸 요구하잖아요. 믿음은. 그 믿음의 정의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첫 번째는 인정하는 거고 두 번째는 faithful, 변하지 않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거. 저 마음을 찢고라는 거에 하나님의 방점은 어디에 있냐면은 우리가 한번 돌이켜서 변하지 말라 이런 얘기. 제발 변하지 말라. 하나님은 회개하는 사람 너무 많이 봤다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봤지만은 조금 상황이 나아지면 바로 휙 돌아가고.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애굽에서 출애굽해가 광야로 가잖아요. 광야로 가자마자 바로 상황이 바뀌니까 처음에는 좋다고 따라왔잖아요. 전부 다. 왜? 노예에서 해방되니까. 노예에서 해방되니까 다 좋다고 하는데 광야에 딱 오니까 뭐가 돼요? 물이 없어요. 뜨거워요. 맛있는 음식이 없어. 그러니까 바로 변하잖아요. 바로 금송아지 만들고. 그런 마음을, 그런 그 인간들의 형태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래. 그거는 제발 회개하되 변하지 말라. 그 마음을 그 상태로 계속 유지하라는 거. 우리의 회개가 왔다리 갔다리 회개했는데 한 한 달 후에 언제 그랬어? 뭐 이런 거. 내가 그랬어? 뭐 이런 이런 거. 하나님 그거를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하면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노하지도 안 하고 사랑이 크시고 또 뜻을 돌이켜, 뜻을 돌이키는 뭐야? 그 여호와 날에 징벌하겠다는 그 뜻을 돌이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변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회개만 하면은 그분의 뜻을 변개를 시키는 그런 분이에요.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니. 그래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는 우리 삶이 힘들잖아요. 재정적으로 힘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질병의 문제가 있거나 제발 하나님한테로 돌이켜 보세요. 나는 해도 해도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뭔가가 지금 포인트를 잘못 맞추고 있는 거. 질병 문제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맹장이 걸리는 것 같이 그 맹장 부위에 오른쪽이 어, 아랫배 쪽이 그야말로 칼로 찢는, 칼로 이렇게 쭉 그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을 느꼈거든요. 그래서 전 맹장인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화장실 들락날락하고 토하고 뭐 이래가지고 계속 안 됐는데 제가 그냥 하나님 저 죽습니다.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순간에 이게 확 풀려버렸어요. 그야말로 어 뭐랄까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 심정을 가지고 적당히 적당히 하지 말고 사십 일 금식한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 마음을 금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금식은 옷을 찢는 거예요. 내가 이십 일 금식을 하리라, 칠 일 금식을 하리라, 뭐 이런 식으로 외적인 걸 가지고 하지 마시고 그 마음을 그냥 깊숙이 들어가 가지고 그 외적인 건 버리고 그분에게, 하나님께 돌이키는 그런 시간을 가져서 우리의 이 고난을 좀 해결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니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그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